바로 이제 대한선수트레이너협회 카타라고 하죠.
네, 자격증을 따셨나요?
못 땄죠.
아, 예.
네. 하지만 필기는 1등을 했습니다.
네, 못담.
네.
안녕하세요. 피트니스 톤앤매너의 차코치입니다. 오늘은 파프짐에서 오석종 대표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. 오석종 선생님은 파프짐에서 돈과 세탁 아니면 돈 세탁을 맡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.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해주세요.
저는 파프짐 공동대표 오석종이고요. 지금 대치점을 해서 일하고 있고요. 그리고 파프짐에서 이제 회계, 재무, 돈, 뭐 페롤서부터 돈 관련된 걸 다 맡고 있습니다.
그런데 오늘은 주제가 네, 돈 아니고 트레이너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필요한 내용을 좀 전달하고 싶어서 그 준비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.
네. 돈이 아닌가요?
앞서서 이제 그 유지상 대표님하고 유지훈 대표님하고 이제 중점적으로 얘기해 주셨던 거는 트레이너는 이제 경제적인 문제나 아니면 관계적인 거나 전문적인 거, 이 세 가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는데 전문성에 대해서는 아직 이야기를 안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트레이너가 되려면은 어떠한 전문성을 준비를 해야 하는지 정말 테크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테크 트리에 대한 timetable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전문성 있는 트레이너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준비를 하셨나요?
일단 대학교 다닐 때 운동부를 웨이트 트레이닝부를 <laughs>
네. 그래서 지금도 몸이 되게 단단하세요. 네.
웨이트 트레이닝부를 운동부를 했었고 3학년 2학기 때부터 이제 스포츠의학 동아리 한 다음에 마지막 겨울방학 때 대한운동사협회 운동사 연수를 들어갔었습니다.
<laughs> 네. 네, 대한운동사회가 카셉이라고 하죠.
예.
네.
거기서 좀 많은 걸 배웠던 것 같아요.
예를 들면은 어떤 걸 많이 배우셨었나요?
일단 저희 학교 커리큘럼에 없던 내용들도 많았고 4년 동안 배웠던 것보다 트레이닝 관련돼서는 더 2달 반 동안 많은 걸 배웠던 것 같고, 뭐 재활 관련, 뭐 운동 처방 관련, 트레이닝 관련 이런 것들을 많이 배우고, 그 다음에 운동사 연수가 끝나고 바로 이제 대한선수 트레이너협회 카타라고 하죠.
네, 카타
거기서 선수 트레이닝 관련 연수를 듣고요.
자격증을 따셨나요?
아, 이것도 얘기하면 긴데 이거 2시간짜리인데 못 땄죠.
아, 예.
네. 하지만 필기는 1등을 했습니다.
네, 못담.
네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그 저희 대학교 카즘이라고 동아리랑 이제 주변 같이 공부하고자 하는 선생님들하고 스터디를 해서 이제 NSCA, CPT를 이제 저희끼리 스터디를 해서 자격증을 취득을 했고요. 그때 제가 2등을 했고요.
네.
선생님이 1등 했잖아요.
뭐 당연하죠.
네.
네.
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CSCS 자격증을 따고 기억나는 게 이제 SFMA랑 그 다음에 NASM CES 그 정도까지가 생각이 나네요. 하고 건운사? 예, 예,
건운사. 네. 선생님이 만약에 지금 이제 취업을 준비하는 학부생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이라면 어떻게 준비를 하시겠어요?
네, 네. 3학년 겨울방학 때 운동사협회 가서 연수를 듣고 끝나고 바로 선수 트레이닝 연수를 들은 다음에 바로 6월 달에 건운사 시험을 봐서 그런 자격증 3종 세트를 따고 졸업을 일단 할 것 같아요.
아, 졸업을 이 3종을 다 공부하고서 졸업 전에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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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업 전에. 네.
근데 건운사 같은 경우는 합격률이 쉽지가 않잖아요.
그래도 열심히 하면 딸 수 있지 않을까.
네.
붙는 사람은 있잖아요.
그렇죠.
네, 네.
붙는 사람들이 있죠. 네. 그래서 이제 세 가지의 그 자격증을 취득하고 이제 졸업을 해서 이제 필드에서 필요한 것들이 있잖아요.
기초학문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생리학이나 해부학, 뭐 기능해부학, 역학 이런 게 좀 베이스가 튼튼해야지 교육을 들으러 갔을 때 좀 더 많은 거를 이렇게 흡수할 수 있다라는 걸 좀 느껴가지고 그런 베이스적인 공부가 좀 중요한 것 같아서 저희는 어렸을 때 뉴만 kinesiology를 스터디를 굉장히 많이 했었던 것 같고, 그러니까 2010년도 전에는 ACSM 컨셉을 좀 많이 공부를 했다면 2010년도 이후서부터는 이제 해부학 베이스로 이제 스터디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그렇죠.
뭐 무브먼트 관련이든. 예.
자격증을 준비할 게 너무 많아요. 그러니까 공부할 게 너무 많아서 요즘에는 그 자격증 공부를 했을 때 쇼핑한다라는 시선이 보일 정도로 굉장히 많은 걸 사람들이 들어가는데, 그냥 그래도 강사 활동을 오래 한 그 입장으로 봤을 때 제일 문제점이라고 생각되는 게 바로 이거예요. 내가 아는 것하고 내가 할 줄 아는 것하고는 전혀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그죠.
근데 아는 것만 많아지는 거예요. 그래서 실제로 필드에서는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거는, 아니면 내가 이제 티칭을 하면서 접근할 수 있는 거는 굉장히 한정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거보다는 아는 게 많다 보니까 정말로 내가 잘하는 사람 같은 거예요. 잘하는 트레이너 같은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저는 이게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거를 개선을 하려면은 임상에서의 경력, 그러니까 필드에서 이제 실제로 회원님들을 많이 이렇게 만나보고 고민도 해봐야지 나오는 결과라고 생각을 해요.
음,
거기에 대한 좀 의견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?
동감합니다.
교육을 배우러 가서 그 배운 내용을 가지고 자기가 이제 연습도 많이 해야 되고, 스터디를 하는 그룹이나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하고 서로 이제 티칭을 해보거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해야지 이게 인풋만 됐다고 아웃풋으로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실제적으로 뭐 데모라도 많이 연습을 하는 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
네, 그래서 그냥 가까운 사례로 필라테스 그 전문 자격을 준비하시는 선생님들의 그 과정을 이렇게 보면은 정규 과정을 다 마치고 연습, 관찰, 티칭으로 또 나눠져서 굉장히 오랜 시간을 그걸 채워야지 시험 볼 수 있는 자격이 된단 말이에요. 근데 거기서 관찰을 오랫동안 관찰에 연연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아니면은 연습하고 티칭에 굉장히 중점적으로 연습하시는 분들이 있단, 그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.
예,
근데 관찰도 중요하지만 연습하고 티칭이 돼야지 이게 실제로 필드에서 잘 적용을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들거든요.
예.
그래서 혹시 학교에 취업 특강 같은 걸 나갔을 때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더 강조를 해주시나요?
그렇죠. 취업 특강을 몇 번 나갔었는데요. 예전에는 이제 이런 교육 사업 쪽을 디테일하게 생각한 적은 없어가지고 그때는 생각을 못했었는데, 이번에 스타필라테스 교육을 듣고 아까 관찰, 연습, 티칭 세 가지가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, 선생님들이 이제 좀 관찰에 연연을 하는 게 그래도 자신이 인풋이 좀 덜 됐다라고 생각을 해서 관찰에 좀 연연을 하는 것 같기도 해요. 세 가지가 다 중요한데 특히 티칭을 많이 해야지 뭔가 뭐 스타필라테스를 예로 들자면 그 자격증 취득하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되겠죠.
네. 네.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거는 취업 특강을 나가거나 아니면 그 교육생들을 항상 이렇게 저희가 프로그램을 이렇게 잘 짜서 교육을 해줬을 때 꿈이 뭐야 라고 이렇게 들어봤을 때 한 10명 중에 9명은 AT 선수 트레이너예요. 근데 요즘에는 좀 어때요? 그리고 거기에 대한 생각은 또 어떻게 좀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해요.
요즘도 AT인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그게 약간 그런 생각이 뭐 오해일 수도 있는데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TO가 적다 보니까 뽑힌 사람이 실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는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.
네. 전문성을 훨씬 더 많이 갖고 있다는.
예. 예. 근데 사실 이 피트니스 시장에서도 잘하는 사람도 많고 훨씬 시장도 크고 그리고 생각보다 케이스들도 굉장히 많거든요.
네.
그래가지고 얼마든지 공부하고 트레이닝 하는데 재미가 선수 못지않게, 그리고 좀 더 한 명을 더 집중적으로 볼 수 있다라는, 네.
음, 네.
그런 게 더 장점인 것 같은데 너무 AT에만 좀 연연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, 뭐 AT가 나쁘다는 건 아니고 뭐 갔다 올 수도 있고.
네.
예.
그래서 이전에는 이제 손상 관리에 포커스가 있다 보니 이제 병원으로 가시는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선수 트레이닝 쪽으로 이렇게 포커스가 맞춰져 있으면은 요즘에는 학문적으로 봤을 때 무브먼트에 대한 그 관점이 굉장히 많아졌잖아요. 그래서 무브먼트를 잘 보려면은 아무래도 굉장히 다양한 케이스를 봐야 하다 보니까 피트니스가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금은 해보네요. 저도.
예, 이게 좀 제가 요즘에 생각이 드는 건데, 피트니스 시장에서 물론 이제 뭔가를 이렇게 아프시거나 불편하신 분들, 특히 불편하신 분들을 케어하는 데 있어서 해부학 관련 지식이 베이스가 되는 공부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, 네,
2010년도 이후에.
네,
그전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ACSM 컨셉을 많이 공부하다가 2010년도서부터 해부학 베이스 공부를 많이 하게 된 이유가 약간 시장에서 회원님들에 대한 뭔가 피드백을 바로바로 받을 수 있어가지고 약간 공부하는 방향이 그런 해부학 베이스, 무브먼트, 뭐 이런 부상 예방 쪽으로 좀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은데, 요즘 드는 생각은 이런 웨어러블들이 많이 발전되면서 다시 생리학 베이스로 좀 넘어오는 느낌이 들거든요.
음,
그래서 좀 이런 유행이 이렇게 돌고 도는 것 같아요.
네. 네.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근골격계 질환이나 아니면 움직임이 좀 비정상적으로 움직이시는 분들하고 심혈관계 질환하고는 다른 거잖아요.
그죠?
아무래도 생명이랑 관련 있고 건강 나이랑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그런 것 같고요.
네. 그죠?
지금은 건강운동관리사 관련돼서 이제 임원으로 이제 또 하고 계시잖아요.
예, 거기서도 돈을 맡고 있습니다.
네, 하셨을 때 그렇죠. 거기서도 또 재무 쪽을 이제 또 담당하고 계시는데 건강운동관리사는 솔직히 그 학부생들이 따기에는 굉장히 포괄적이고 또 전문성도 필요한 그 자격이란 말이에요.
음.
근데 이거를 아까 전에 학부생 때 먼저 따놓으면 좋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현장에 가면은 혹시 그 건강운동관리사 관련돼서 더 취업이 잘 되거나 아니면 쓰임새가 더 많을까요?
그죠? 일단 저는 이제 만약에 채용 공고를 내서 이력서가 들어왔을 때 건강운동관리사가 있으면 더 눈여겨보는 게 있어요.
네. 음.
그래서 이제 서류 면접 때 자격증들을 어떤 걸 취득을 했는지를 보는데, 이 자격증을 어떤 걸 취득했는지가 중요하다라기보다 이 사람이 이 직업에 대한 사명감을 갖고 얼마나 자기 개발을 꾸준히 해왔냐를 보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더 보고 있고요. 건운사를 아까 학부 때, 그러니까 졸업 예정자만 딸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따고 나오면 더 좋다라는 건 뭐냐면 사회생활을 시작하게 되면 건강운동관리사 자격증을 취득할 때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요되거든요. 연수도 가야 되고 뭐 현장 실습, 뭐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사회생활 하면서 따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아가지고 학부 때 따고 나오는 게 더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네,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. 이제 플레이어로 십수년 동안 이제 회원님들의 건강을 위해서 케어를 하셨잖아요. 근데
네.
동업한 지 10년이 지나고 파프짐에서 가장 많이 바뀐 것 중에 하나는 플레이어가 아닌 운영자, 그리고 이제는 자영업이 아닌 사업으로 이렇게 구조가 바뀌고 있단 말이에요.
네. 네.
그래서 오석종 대표님이 생각하는 파프짐의 미래 모습 중에서 가장 핵심이다라고 생각하는 거 하나만 짚어주시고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가장 핵심,
핵심, 앞으로 파프짐의 먹거리, 아니면 피트니스 산업에서의 먹거리
두 가지 정도 생각이 드는데요.
하나만.
하나만요.
네.
매니지먼트.
매니지먼트.
네.
예를 들면 전체적인.
전체적인 관리. 거기에 저희 아까 전에 대표님들이 얘기했던 하이테크와 하이터치가 다 들어가 있어야 되는 매니지먼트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알겠습니다. 네. 여기까지 피트니스 톤앤매너의 차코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